여러분, 저희 정말 영어 공부 오래 했는데 딱 막상 외국인 앞에 서면 왜 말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 많이 해보지 않으셨어요? 이거는 저희가 아직 영어 실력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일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지긋지긋한 영어 공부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완전히 알려드릴게요. 만약 지금 제가 영어를 못했던 때로 돌아가서 다시 영어를 제로부터 시작한다면 저는 문법책, 회화책, 단어장 이런 거 절대 먼저 피지 않을 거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만 일단 주구장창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거는 평생, 평생 배우면서 아, 영어는 이렇게 해야 가장 빠르구나 하고 제가 깨달은 핵심 네 가지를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예전에 영어를 책상에 딱 앉아가지고 각 잡고 공부해야만 하는 걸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나 이제 영어 공부 시작해야지 하면 시작했죠. 아, 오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 두세 시간 정도, 아, 뭐 한 시간 정도는 뭐 회화책을 읽고, 뭐 두 시간 정도는 뭐 쉐도잉을 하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웠던 게 <laughs> 가장 먼저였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아, 영어 잘하고 싶다, 이제 영어 시작해야겠다 생각하면 항상 이렇게 어, 추가적으로 내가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음, 앉아서 막 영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반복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뭔가 머리에는 쌓이는 것 같은데 이게 막상 실제 생활에서 활용하려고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공부는 하는데 뭔가 자꾸 한계에 부딪히고 또 이제 어, 뭔가 좀 나 배운 것 같은데 싶어서 활용하려고 하면 활용은 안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영국에 와서 아, 영어는 공부하는 게 아니구나, 영어는 습득이구나 라고 깨달은 순간, 그때부터 제가 가장 먼저 한 게 있어요. 바로 영어 환경 만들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어, 영어 노출. 영어를 잘하고 싶어? 그럼 영어에 둘러싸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미친 듯이 듣고, 영어로 미친 듯이 보고, 영어로 일단은 말도 하고 모든 걸 다 영어로 소비해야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게 정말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많은 분들이 추천하셨을 거예요. 제 핸드폰, 핸드폰 영어로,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세팅하고 일단 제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 이어폰을 귀에 꽂을 수 있는 시간만 있으면 무조건 영어를 들었어요. 영어를 알아듣고 알아듣지 못하는 건 상관없었어요. 그냥 시간만 되면 들었어요. 그리고 어, 음, 막 한국어 드라마 보고 싶고 예능 보고 싶잖아요. 저 한동안은 영국 가서도 계속 한국 예능이랑 이런 거 봤거든요. 그걸 다 끊었어요. 그냥 이해를 하든 이해를 못하든 그냥 영어 영상에 저를 계속 노출시켰고, 그리고 잡지라든지 아니면 뭐 인스타 이런 것도 한국어 계정 이런 거 말고 다 영어로, 그리고 뭐 인터넷 검색 같은 것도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그러니까 이걸 공부라고 솔직히 말하기 애매한데 저는 영어는 공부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애매한데 그냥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한국어로 내가 지금까지 한국어로 계속 해왔던 모든 활동을 그냥 다 영어로만 바꾼 거예요. 다 영어로 한 거예요. 제가 잘하든 못하든 이건 상관없어요. 그냥 미친 듯이 영어에 나를 노출시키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걸 제가 제일 먼저 했어요. 그냥 시간만 나면 무조건 영어에 내 자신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런 환경을 일단 만드는 거. 그래서 이렇게 영어의 바탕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언어는 익숙함에서 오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희 한국어 왜 잘하는 줄 알아요? 한국어가 익숙하니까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국어 주구장창 듣고 보고 읽고 얼마나 했어요. 눈만 뜨면 한국어가 한국어가 한국어. 그러니까 <laughs> 한국어 잘하는 거예요. 영어권 사람도 생각해봐요. 왜 다 그 나라의 사람들이 자기 모국어를 잘하겠어요? 익숙하잖아요. 그럼 그냥 그걸 좀 쉽게 생각해보세요. 영어 잘하고 싶어요? 그러면 영어에 익숙한 환경을 만드시는 거예요. 눈을 뜨던 눈을 감던 어 그냥 무조건 영어가 들리고 보이고 하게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하세요. 왜냐면 이렇게 노출이 쌓이면 내가 여러분의 뇌가 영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듣기, 말하기, 영어가 익숙한 언어로 자리 잡게 되시고 자연스럽게 늘게 되세요. 두 번째는 마인드셋이에요. 많은 분들이 영어는 완벽해야 되고 틀리면 안 되고 그리고 또 단기간에 빠른 시간 내에 뭔가 좀 이렇게 마스터하고 이루려고 하시는 그런 생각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한국인들에게는. 왜냐면 한국인의 영어 교육 환경이 저희가 이제 시험으로, 영어를 시험 과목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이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이걸 벗어나지 못하시는 거죠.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한국에서 교육과정 다 받고 왔으니. 근데 이런 사고방식이 이 영어, 시험을 위한 영어가 아닌 정말 활용, 실생활에서 활용하기 위한 영어를 배우기에는 너무 방해가 된다는 거를 제가 크게 깨달았어요. 제가 이걸 완전히 깨닫고 달라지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였냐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영어는 공부가 아니라 습득이다. 그걸 깨달은 순간부터 영어는 공부를 해서 마스터하는 과목이 아니라 노출, 그 다음 익숙함, 그로 인해 자연스러운 사용이구나 라는 걸 이 흐름으로 이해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언어는 지식이 아니라 기술이에요, 여러분. 저희 여러분 초보 운전자일 때 생각해 보세요. 저희 긴장해가지고 막 이렇게 핸들도 두 손으로, 저는 그랬거든요. 기어도 일단 바꾸는 거 막 긴장해서 어 저는 매뉴얼 시험을 봐서 일단 일 종 일단 생각하면 막 기어 바꾸는 것도 긴장하고 깜빡이 켜는 것도 일단 익숙하지 않으면 막 덜덜 떨면서 저희 막 이렇게 올리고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운전 경력이 쭉 쌓이고 하다 보면 이젠 뭐예요? 생각하지 않아도 저희 몸이 감각적으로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탁탁 넣고 뭐 한 손으로 운전하고, 네, 이게 가능하잖아요. 영어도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세요. 기술은 연습과 시간으로 익숙해지는 거지 외워서 암기해서 마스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깨달은 순간부터요. 그냥 제가 틀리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틀리는 걸 허용했고, 그리고 그냥 쉬운 표현들로 처음에 쉬운 표현들로 계속 반복해서 사용했고, 완벽해야 된다는 거, 그게 가장 큰 걸림돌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아마 많은 한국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완벽함을 추구하는 걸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거짓말 아니고 정말 놀랍게도 예전에 정말 미친 듯이 뭘 외우고 공부했을 때보다 영어가 빨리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세 번째는 바로 리스닝이에요. 여러분, 리스닝은 제가 진짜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해도 부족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리스닝이 안 되시면 speaking도 안 되세요. 솔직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도 처음에 영국 갔을 때 그랬어요. 아, 난 speaking이 부족해. 왜냐면 딱 외국인을 만났는데 외국인 앞에서 내가 말을 못하는 게, 버벅대는 게 아직 speaking이 자연스럽지 않아서 그래서 나는 speaking 연습을 해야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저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제가 그냥 누군가 망치로 뒷머리를 빡 때린 것처럼 충격을 받은 적이 한 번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저도 이제 영국에 와서 아, 나 speaking이 부족하니까 speaking 연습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영국인 친구랑 speaking 연습을 하고 싶어서 영국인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막 대화를 했죠. 대화를 하는데 어, 막 나 speaking 연습하려고 speaking 너무 안 돼요. 영어 힘 어렵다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가 내가 볼 때 너는 speaking 문제가 아니야. 너는 리스닝이 문제야. 그게 그게 무슨 말이었냐면 내 말을 지금 잘 못 알아들어서 네가 답변, speaking을 못 하는 거야. 이 말이 저는요. 그냥 이 말이 저는 그때 당시 되게 충격이어서 저는 리스닝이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이게 리스닝 때문에 제가 말을 못한다고 생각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냥 내가 아직 뱉는 게 부족해서 speaking 실력이 부족해서 어, 말이 안 나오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정말 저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오면서 그때 그 친구의 말이 저의 새로운 방향을 <laughs> 보여주게 된 거죠. 그 뒤에 정말 저도 생각했어요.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 speaking은요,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은 말 종이에 적어서 스크립트라도 만들어서 얼마든지 준비해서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요, 그 준비해 가면 뭐예요? 상대방이 말을 딱 했는데 내가 못 알아들었어요. 그럼 준비해 간 말도 못 하는 거예요. 제가 왜 그때 이 생각을 못 했을까요? 아무튼요, 여러분. 그리고 speaking은 솔직히 그러니까 튜터들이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뭐 발음이든 뭐든 이렇게 향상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리스닝은 이걸 누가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거 생각해 본 건데요. 나중에 미래가 되면 이 영어를 잘 듣기 위해서 이 원어민, 원어민 귀와 내 귀를 이렇게 바꿔서 수술할 수 있는 그런 기술? <laughs> 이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예전에. 너무 리스닝이 안 되니까. 도대체 그 영국인의 귀를 내 귀에다 갖다 붙이면 영어가 뚫릴까? 들릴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제가 항상 저희 학생분들한테도 정말 매일매일 매번 매번 말씀드려요. 리스닝은 여러분, 누군가 어떻게 이거 귀를 수술할 수도 없는 거고 이걸 어떻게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물론 요령이나 빨리 늘 수 있는 이런 뭐 추천해주는 방법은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하지 않으면 리스닝은요 없어요. 그리고 리스닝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각각 사람들마다 자기 뭐 실력에 따라 자기 능력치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만큼 노출되어야 할 시간, 노출, 영어에, 영어에 귀가 노출되어야 하는 시간이 저는 좀 있다고 생각해요. 정해져 있는 얼마만큼. 이게 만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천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십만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적정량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걸 누가 해주겠어요? 나를 위해 대신 누군가 들어준다고 해서 내 귀가 뚫리는 게 아니잖아. 이건 누군가 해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싫든 좋든 미치든 리스닝은 진짜 귀에 미친 듯이 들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리스닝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 리스닝 무조건 들으세요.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하실 점, 리스닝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막 완벽하게 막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 미세한 것까지 막 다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일단 아니에요. 일단 항상 말씀드렸죠. 첫째 조건은 익숙함이에요. 저희가 얼마나 영어에 익숙해지냐, 그 감각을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스닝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못 알아들어도 상관없어요. 일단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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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으세요. 어, 집중 안 하셔도 그냥 백그라운드라도 그냥 틀어놓으세요. 영어를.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리스닝은요, 여러분, 완벽한 듣기가 아니에요.
영어 흐름 잡기, 그 다음에 다양한 억양, 그 다음에 다양한 속도로 다양한 영어들을 경험해보기. 그래서 결과적으로 많이 듣고 영어에 익숙해지기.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일단 리스닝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신기하게도 이렇게 리스닝이 들리기 시작하면 speaking도 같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입이 아니라 귀가 먼저 열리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 영어 소리 훈련. 제가 영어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 처음에 과외를 했는데요. 저희 엄마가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포닉스를 시작하는 과외를 먼저 시켜주신 거예요. 그때는 몰랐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커서 이제 영어를 이렇게 많이 활용하고 많이 쓰는 상황이 되니까 그때 어머, 우리 엄마가 정말 너무 감사하게 <laughs> 저에게 포닉스를 알려주셔가지고 영어를 읽기 시작하게 됐잖아요. 그때 아직도 기억나요. 처음에 영어 배우고 저희 이제 차 뒤에 영어로 된 거를 막 제가 읽고 다녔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 소리가 왜 중요하냐면 한국어하고 영어가 너무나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소리 구조 파악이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제 아들이 여섯 살인데 어, 영국에서 태어나서 이제 얘는 영국인이죠. 혼혈이긴 한데 예, 이제 이 아이가 말을 배우고 포닉스를 학교에서 배우는 과정을 보면서 또 한 번 더 느끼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어렸을 때 포닉스를 배웠기 때문에 제가 영어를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익숙해, 영어에 좀 더 익숙해지기 쉬웠던 것 같다라는 생각과 올리버가 포닉스를 배우는 걸 보면서 영어 소리를 아는 게 왜 중요한 건지를 제가 또 느끼게 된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 포닉스를 알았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제가 읽으려고, 그 소리 기반으로 읽으려고 노력을 했고, 듣기도 제가 모르는 단어지만 듣기도 제가 모르는 단어지만 그냥 소리 나는 대로 듣는 걸로 제가 유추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그걸 제가 올리버를 보면서 더 확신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습득, 아이들이 모국어를 배우듯 언어를 어른 성인들도 습득해야 된다. 올리버를 보면서 올리버 처음에 이제 speaking이 당연히 말이 트이기 시작했죠. 글자는 읽지 못하고 저희 한국인 아이들과 같이 하면서 포닉스를 시작하면서 책을 읽기 시작하잖아요. 모르는 단어 있죠. 당연히 모르는데 그걸 어쨌든 소리를 아니까 읽기 시작하고, 듣기도 당연히 자기가 뜻은 모르지만 소리로는 듣고 오는 거예요. 엄마 이게 무슨 말이야? 물론 틀리게 캐치할 때도 있지만 일단 영어 습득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훈련인 듣기와 읽기에 이 포닉스가 도움이 된다는 걸 제가 더 어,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영어를 못했던 때로 돌아간다면 저는 무조건 이 영어 소리 훈련을 무조건 처음에 넣어서 그때부터 계속 같이 훈련할 거예요. 저는 너무 행운하죠. 저희 엄마 덕분에 포닉스를 먼저 시작하게 돼서 나중에 영어 책을 읽고 이랬던 게 저한테는 조금 수월했던 것 같아요. 엄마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정리해 드릴게요. 제가 영어를 제로에서 다시 시작한다면 제가 무조건 무조건 시작할 네 가지. 첫째, 영어 환경 만들기. 둘째, 영어 마인드셋 만들기. 셋째, listening, listening, listening. 넷째, 영어 소리 훈련. 이 네 가지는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영어와 함께 하면서 영어를 공부하기도 하고 습득하기도 하면서 제가 정말 깨닫게 된 핵심들이에요. 여러분, 이 네 가지에 집중하시면 그럼 이제 영어가 힘들고 고통스러운 공부해야 되는 그런 과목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에게 익숙해지는 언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네 가지 꼭 활용해 보세요.